C++ Jump Start 세 번째 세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다뤄야 할 것들이 Default Function Argument, Reference Operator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constant하고 reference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new and delete operator, memory allocation operator들이죠. 그 deallocation 하는 operator입니다. 그 다음에 command line processing. 첫 번째 숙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Default function argument는 이런 것들을 보고 default function argument라고 합니다. C에서는 없었죠. 그 요즘 나오는 새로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k equal to 하면은 k가 이 argument가 생략됐을 때 k 값은 이로 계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exponent 어, 우리가 삼 이렇게 부른다고 그래봐요. 그러면 어, k가 생략이 됐잖아요. 그러면 n은 이고 k는 삼으로 계산이 됩니다. n은 삼이고 n, k는 이로 계산이 됩니다. 근데 그 C++에서는 default argument에 약간 그 제약이 있습니다. 어, 다른 언어에서는 좀 자유로운데요. 음, 이 처음에 나온 default function argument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구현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default function argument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나중에 나와야 됩니다. 먼저 default function argument가 아닌 것들이 먼저 나와야 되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오케이죠. 근데 요거는 default function argument가 먼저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는 맞지 않습니다. Syntax error가 됩니다. 요거는 어, 괜찮고요. 여기 default function argument가 이렇게 두 개가 연달아 나왔습니다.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여기도 여기도 오케이죠. 세 개 다 default function argument입니다. 만약 그러니까 이 무라는 function은 이렇게 그냥 부를 수 있는 거예요. 무. 그리고 아무것도 없이 이 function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function은 요 일, 이, 삼을 가지고 계산해서 return 해줍니다. 그 다음에 예, 마지막 nu라는 function은 어, default function argument가 앞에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건 오케이고 조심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어, 그 다음에 reference operator ampersand. 우리 C에서는 ampersand가 나오면 address operator로 우리가 사용했죠. 근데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예. C에서 사용했던 address operator도 사용이 되고요, 물론. 그 다음에 때때로는 이 reference operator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Reference operator라는 얘기는 실제로 이 코딩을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말로 alias variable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 겠습니다. 여기 x가 있죠. x. x, x 저 메모리에는 요거 x라고 부르는데 여기 지금 어떤 값이 들어있는지 모르죠. X 선언만 해놓은 거니까. 그 다음에 int 요게 reference operator입니다. 요게. 그리고 foo equal x. 그럼 여기 x가 있고요. foo는 여기에 있는데 foo는 지금 메모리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자신, 자신의 메모리 address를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요거를 가리킵니다. X를. 그러니까 포인터랑 약간 비슷하죠. 예, 포인터와 같은데 포인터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포인터처럼 여기다가 우리가 아무것도 포인터 쓸 때는 우리가 이렇게 variable 이름 앞에다가 이렇게 쓰잖아요. 포인터라고. 예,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안 쓰고요. Reference operator를 씁니다. 그리고 요 foo는 이거를 가르칩니다. 그리고 마치 예, x, x의 alias처럼 foo를 사용합니다. 똑같은 거죠. X나 foo나 똑같습니다. 예. 근데 메모리는 x에만 할당이 되어 있고 foo는 또 역시 그 같은 메모리 location을 가리킵니다. 근데 우리가 사용할 때는 포인터와 다르게 그냥 어, 포인터 아닌 int variable처럼 int x variable처럼 그냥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x를 사용했듯이 여기다가 foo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똑같이. 그러니까 alias처럼 예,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Indifferently. 하나도 다르지 않게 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일 간단한 reference operator 사용법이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한번 살펴보십시오. 뭐가 나오는지. Extremely useful, 아주 유용한 reference operator가 있다는 거예요. 그 어느 때 사용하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variable을 갖다 alias로 다른 곳에 넘겨줄 수 있다는 건데요. 여러분들 C 배울 때 swap이라는 function 아마 implementation 했을 거예요. Swap이나 혹은 exchange 이런 함수 이름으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예. 이런 function은 다 한 번씩 구현해 봤을 거예요. 우리가 i가 삼이고 j가 오인데 이거를 위치를 서로 바꾸려고 그래요.
i를 오로 만들고 j를 삼으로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럴 경우 swap function을 써갖고 여기다가 어, 있으면 swap function이 있으면 i, j를 보내갖고 여기 i는 오가 출력이 되게 하고 예, j는 삼을 출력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기억나세요? 예, 이럴 때 swap function을 어떻게 구현합니까? 이럴 때 우리가 포인트를 사용한다고 해야 된다고 늘 그러죠. 그래서 여기서 아이제이를 이렇게 포인트 안 사용하고 우리가 calling하면 이렇게 오, 삼으로 바꿀 수가 없죠. 여기 삼, 오로 밖에 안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포인트를 사용해야 됩니다. 포인터 사용할 때 예, 여기를 포인트를 사용해서 구현해야죠. 그럼 여기다가 ampersand 붙이고 여기다 ampersand. 이때 ampersand는 address operator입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옛날 C 배운 거 지금 복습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예를 들어서 뭐 엑스와이다. 그럼 변수 엑스와이인데 여기는 int고 여기도 int다. 그런데 요거는 포인터다. 뭐 이런 거 했잖아요. 예. 그래서 포인터를 이렇게 받아서 여기서 operation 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포인터 x. 예. 그래서 여기 포인터를 붙이면 여기에 값이 나오죠. 값. 그래서 x 값을 여기다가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x를 저장했으면 그 다음에 x가 가리치는 그 메모리 location에다가 내용을 뭘로 담아요? y의 값을 거기다 담고 다시 음, x는 여기다 save, save 해뒀으니까 그 다음에 다시 y의 값은 아까 x를 save 해둔 값 temp를 여기다가 저장하죠. 그러면 엑스와이가 swap이 되죠. 그리고 여기 와서는 ij 오십삼으로 프린트가 됩니다. 기억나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음, 포인트를 사용해서 이렇게 코딩한 거죠. 여러분들 한번 실제로 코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reference를 이용한 swap function을 한번 우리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제가 빈칸을 남겨두었는데요. 여기서 아까 하던 것보다 훨씬 더 쉽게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 swap에 우리는 아까는 ampersand i, ampersand j라고 해놨잖아요. 여기를 i, j로 그냥 부릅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는 거예요. Address operator를 쓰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다만 여기서 이 function에서 그거를 reference로 받아야 됩니다. Int x int y reference로 값을 받는 거죠. 그 다음에 x에다가 x를 갖다 여기 temp에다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x를 저장했으니까 이제 x를 y로 저장하고 그 다음에 y는 아까 저장해둔 x를 가져오는 거죠. 이렇게 하면 돼요. 얼마나 편해요? 예. 여러분 느끼겠어요? 앞에 거랑 한번 비교해 보시겠어요? 예. 이렇게 코딩하는 거하고 예. 그리고 이렇게 또 invoke 해야 되고요. 이런 게 다 없어졌죠. 예. 그리고 여기서만 ampersand를 붙이면 reference로 된, reference를 이용한 그러한 어, calling이 됩니다. 여기서만 reference를 이용한 거죠. Reference operator. 그게 왜 그렇게 되, 겠습니까? 요 실제 i에 i를 갖다가 i 값이 있잖아요. i가 예를 들어서 지금 삼이 저장되어 있고요. 여기 i. 근데 이를 i를 가져올 때 여기서 reference를 가져오는 거예요. 이걸 가져올 때 이 x가 reference예요. 이 x를 reference로 가져와서 그 x 안에 있는 값은 그냥 x로 액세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거 이 메모리에 있는 값을 오로 바꾸는 거죠. 예. j에 있는 거는 y로 갖고 와서 y 여기다가 오가 있었는데 이거를 삼으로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는 reference operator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경우 상당히 유용하게 코딩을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여기다 다시 예, 코딩을 해놨는데요. 음. 요 두 개의 reference operator를 붙임으로써 예, swap function이 예, 포인터를 생각하지 않고도 충분히 그냥 보통 코딩 하는 것처럼 예, 포인터 안 쓰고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사실 이게 포인터죠. 예. 근데 이렇게 syntax가 간단해집니다. 이게 reference operator의 유용한 점입니다. 예, overloading. 여기 integer ij, ij이죠. Swap해서 이렇게 function을 불렀죠. 그래서 우리 금방 코딩 했었잖아요. 어, 그 다음에 여기는 더블로 변했습니다. 예, 더블로 변했고 이거를 갖다 swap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더블 어, argument를 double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이 swap이라는 function을 하나 더 구현해야 되는데 이 같은 이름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swap 뭐 더블 뭐 이런 function을 만들어서 써야 됩니다. 근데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이름이 같아요. 이름이 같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integer 타입이고 이거는 더블 타입이죠. 더블. 음. 그래서 더블 타입일 경우에는 알아서 더블로 된 swap으로 갑니다.
그래서 function을 두 개 다 implementation 하는 거는 맞는데요. 음, 맞는데 예, 이제 그 이름을 같은 이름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용자 입장에서는 function 이름이 같으니까 어, 이게 integer가 됐던 double이 됐던 같은 swap function을 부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function으로 적용할 건지는 컴파일러가 알아서 어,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편하죠. 예. 그렇게 해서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swap function, swap function 이렇게 있고 여기 더블, 여기는 int 해서 같은 function 이름으로 두 개 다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const reference입니다. Reference operator를 배웠는데 간혹가다 이 const라는 걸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const는 음, 변화 constant reference입니다. Const를 붙이면은 어, 우리가 reference를 보내면은 그 안에 있는 내용이 바뀌어질 수 있거든요. 아까 우리 swap에서 바꾼 것처럼 그런 염려를 없애기 위해서 앞에다 const를 붙이면 그 reference를 보낸 것은 그쪽에서 내용을 바꿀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structure가 있다 그래봐요. 뭐 C 스타일로 이렇게 character array를 썼는데 여기 structure name 이렇게 있고요. 프린트 하는 거고 k dot age, 그래서 age를 요 age하고 name을 각각 여기서 프린트하는 print statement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제 person, 요 main에서 person에다가 애담하고 삼백십육을 저장했고요. 애담이 여기 들어가 있고 age 삼백십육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린트 하면은 이것을 프린트 하겠죠. 어, 그럼 이렇게 이제 잘 돌아가는데요. <clears throat> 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const reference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여기 person k 이 structure를 이쪽으로 보내줬잖아요. 여기서 person, person man이 이쪽으로 들어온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reference 없이 그냥 이 structure를 다 넘겨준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다른 점은 reference를 이용해서 넘겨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reference로 이렇게 넘겨주면은 이쪽 function에서 그 content를 바꿀 수 있겠죠. 왜냐하면 reference, address에서 넘, 넘겨줬으니까 그런 게 걱정이 되는 겁니다. 이 메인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그럴 때 const를 이 앞에다 붙이면은 예, 이 print function 안에서 프린트만 할 수 있지, 만약에 값을 k dot age를 갖다가 어, 이십, 이십 년, 스무 살이다. 뭐 이렇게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Because of this const. 예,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점은 뭘까요? 예, 또 다른 이점. What's good about passing by const reference? 또 다른 이점은요. 예, 이쪽에서 이쪽 function으로 부를 때 이 reference가 없으면 이것을 그대로 카피해서 일로 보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메모리가 많이 들죠. 근데 reference가 있으면 이 자체가 이 main function에서 allocation 여기 돼 있잖아요. 이, 이 main struct 자체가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는 address만 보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alias니까 이거랑 여기 man이나 여기 k는 똑같은 값입니다. 그 content가 똑같은 거죠. man 일에는 예, 여기 Adam, 그 다음에 삼백십육. 그러니까 이 같은 메모리 location을 K도 가르치고 있고 man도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포인터하고 비슷한데 포인터하고는 약간 다르죠. 포인터보다 훨씬 더 advanced된, 좀 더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포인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사십사 바이트 대신에 예, 사 바이트, 삼십이 bit이라고 그러면 예, 예, address만 이쪽으로 넘어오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얼마나 예, 더 efficient하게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는지 여러분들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turn by reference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뭐 요거 정도는 그냥 지금 지금 여러분들 처음 C 배우는데 이것까지 하면은 좀 혼동되니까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조심할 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local variable 있잖아요. 예, return by the reference. Reference도 보낼 수 있지만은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나, 나중에 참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보낼 때요. return 할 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local variable을 갖다 return 값을 reference로 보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return 값을 보내면 좋겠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요 local variable이잖아요. Local variable인데 그걸 갖다가 referen, reference로 보내면은 에러가 납니다. 이런 경우를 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return하는 건 괜찮죠. i 값을 계산한 다음에 i 값을 return하는 건 괜찮습니다. 이거는 address를 return하는 건데 여기 i 값은 어, 요, 요 scope에서만 유용한 거 아니에요. 요 i가 가지고 있는 값이나 메모리는 function이 끝나자마자 이거는 operating system으로 넘어갑니다. System resources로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안 되는. 요거 정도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alloc and free, new and delete입니다. malloc and free는 우리 C에서 많이 이렇게 했죠. 앞으로는 더 이상 이렇게 사용 안 하고요. 이렇게 사용할 겁니다. 어, integer array를 에, n개의 integer를 예, 어, allocation 하는 거죠. 이렇게 복잡합니다. 예. Integer 사이즈를 계산해 갖고요. 그 다음에 n개를 곱하고 그게 거기에 이제 malloc을 한 거죠. 메모리 allocation 해서 이, 거기에 integer 포인터라는 것을 여기서 type cast를 하면은 요 integer 예, 포인터에다가 이제 assign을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malloc은 void 포인터를 return 해주거든요. 이렇게 해서 항상 매치되게 포인터를 type cast를 해야 됩니다. 이게 좀 복잡하죠. 근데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바뀌었습니다. new operator를 사용해 갖고 int 그리고 몇 개인지 이렇게 해주면은 바로 포인터로 return 해줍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int인지 알거든요. 여기서는 우리 int 사이즈만 계산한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저희 int를 이용해 갖고 n개, 이미 컴파일러가 이거를 알겠죠. int고 n개다. 그것을 new 새롭게 만들어 다오. 그래서 거기서 return하는 포인터를 예, 여기다 저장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똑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달라진 거죠. 예. 그러면 똑같이 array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array로 allocation 했으면 반드시 이렇게 요 array 형식으로 해서 free 해줘야 합니다. 여기랑 약간 다르죠. 예. 그래서 delete operator를 사용해서 free 해줘야 합니다. 만약에 array 아니고 하나의 integer만 이렇게 포인터로 했다 그러면은 요거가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좀 몇 가지 예를 들어뒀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int 하나만 포인터로 이렇게 설정한 겁니다. 이것은 하나만 하되 여기 괄호 모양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일곱 개의 integer가 아니라 요, 여기는 하나의 integer인데 값을 initialization을 칠으로 한 겁니다. value 칠으로요. 그 다음에 이렇게 string 같은 것도 할 수 있습니다. new string, 이 값을 initialization 한 겁니다. 여기다. 이렇게 대괄호를, 대가 중괄호인 거예요. Square bracket, square bracket으로 하면은 여기 이제 일곱 개의 element를 int를 저장할 수 있는 array가 됩니다. 요거렇게 하면은 initialization을 제로로 하라는 그런 표시, 표현입니다.
이거는 뭡니까? String을 그렇게 예, 한 거고요. Array를 그렇게 한 거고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예, empty string으로 한 거고요. 요거는 integer 다섯 개 array, size 오의 array를 요 값으로 initialization 한 겁니다. 예, string array 두 개가 있고 거기에 각각의 값은 a와 the를 initialization 한 겁니다. 그래서 예. 또 delete 할 때 pi, pi를 delete 한다. 그러면 pi는 어디 있어요? 요 pi, 그죠? 여기 있는 pi. 예. Array를 delete 할 때는 예, deallocation 할 때는 요거는 array죠. Array. 그러니까는 요거가 필요합니다. 커맨드 라인 프로세싱인데요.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예, 이렇게 command line main에 들어오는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execution 할 때 예를 들어서 hello dot slash hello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execution 했잖아요. 그러면은 요 argc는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요 char argv에는 요 hello dot 점 slash hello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요 argv에. 아니면 요 앞에 path까지 다 이렇게 길게 뭐 c 뭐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요, 요 argument, 요게 command line argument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기서 우리가 프린트 해볼 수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음, C++ Jump Start를 마쳤는데요. 어, 할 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어, 비디오도 어, 시청해야 되겠지만은 어, 무엇보다도 이제 lab 일 여러분들이 해야 되고요. 그리고 피아자에다 올려야 돼요. 오늘 이, 이 날짜는 제가 이 강의 날짜는 제가 어, 따로 어, 피아자에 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숙제 첫 번째 problem set이 이제 나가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또 다음 세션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세요. 반갑습니다.